안녕하세요. 육아하며 주식하는 육주달입니다. 오늘은 보락이라는 종목 찾아봤고요. 장기 종목이고요. 엘지화학의 십조 투자 발표 계획 속에 뭐 원료 납품 기대감에 상승을 했었는데요. 칠월 십사일 날 저번 주, 저저번 주 칠월 십사일 날 급등을 했었고요. 여기 지금 보시면 이제 마우스 커서가 보이잖아요. 제가 또 유튜버 하면서 투자는 안 하려고 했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보기 편하시라고 만 삼천 원 투자했습니다. 더 이상의 투자는 구독자 천 명 되기 전까지는 하지 않을 겁니다. 예, 차트 보러 가시죠. 자, 이제 차트 보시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내려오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무너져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횡보를 하잖아요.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 금액에. 그러면 지금 누군가는 계속 매수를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여기까지 내려와야지 정상인데 그렇게 안 내려온다는 건 누군가 사고 있다는 것 같고, 지금 보면은 저점도 여기랑 여기 이렇게 있으면 저점도 지금 쌍바닥 딱 찍고 여기 올라온 자리라 일 차는 지금 이 정도 될 것 같고요. 이 차는 한 이천사백 원 정도, 이 정도에서 이 차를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항상 투자는 본인 책임이신 거 꼭 염두에 주시고요. 소액으로 일 년간 꼭 연습해 보시고 적응되시면 그때, 어, 본 금액 입금하시면, 입금하셔서 실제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꼭 연습만이 살아남는 거고요. 제가 십사 년 동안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, 어, 그 뭐야, 소액 연습을 통해서 매매를 시작했기 때문에 그래도 그렇게 크게 손실을 입지 않고 살아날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항상 경험만한 스승이 없기 때문에 소액으로 꼭 큰 금액이다 생각하시고 매매하시길 꼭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그래서 한 이천팔백 원 정도 일 차 매도가 보시면 되고요. 항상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만 주면 감사합니다 하면은 그 정도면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. 혹시라도 갑자기 오버슈팅이 나와서 뭐 올라가면 뭐 사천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봅니다. 저는 재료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엘지 그 얘기 드렸지만은 상당히 좋기 때문에, 또 그리고 보면 여기 엘지 사돈이라고 그 그렇기 때문에 사돈이라 뭔가 좀 더 지원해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 그리고 재무 보러 가시면 재무는 썩 그렇게 좋은 회사는 아닌데 그렇다고 나쁠 것도 없고요. 그냥 그냥 소액이지만 꾸준히 돈 벌고 있고 뭐 이런 재무에서 문제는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발전성이나 이런 거에 봤을 때는 매출액이 조금 늘어나긴 했네요. 이렇게 삼백육십일억, 뭐 삼백팔십삼억 좀 늘긴 했는데 뭐 다른 변화 없는 거 봐서는 뭐 성장성이나 이런 거에서는 그, 그닥 기대할 건 없을 것 같고요. 테마 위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부채나 부채도 엄청 적고요. 엄청 좋고, 유보율은 뭐 그냥 오백 이, 이하라 조금 안 좋긴 한데 계속 현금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문제 없다고 생각됩니다. 어, 그리고 배당금 뭐 사 퍼센트 주는데 이건 의미 없고요. 자, 보시면은 뭐 보락이라고 해서 그 식품 첨가물 그리고 원료 의약품 뭐 제조 판매하고요. 어, 그리고 향료, 향, 첨가물 뭐 이렇게 하는데, 이런 것보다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은 제일 중요한 건 이거, 이겁니다. 이거 테마 재료. 재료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삼박자가 딱 맞아야 돼요. 차트 괜찮고 재무 괜찮고 재료 괜찮고. 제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건 요 세 가지라고 생각을 하고요. 아무리 좋은 종목이어도 재무가 안 좋으면은 저는 사지 않기 때문에 아무튼 뭐 한, 한 달에서 뭐 세 달 정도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